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은 개인과 가정과 민족의 상처를 치유하시는 분입니다. 치유받는 우리가 걸어가는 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 확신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하십니다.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참 좋으신 목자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다 양 같아서 갈 길을 헤매는 저희에게 생명의 푸른 초장인 가정의 화목을 주시고 어지신 목자 예수님을 닮은 주의 종들을 섬길 수 있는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기에 앞서 예배를 드립니다. 저희들에게 한없는 하늘 은혜와 지혜로 채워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이 예배를 열납하여 주시고 갖가지 사연을 안고 있는 성도들이 말씀을 듣고 새 힘을 얻는 감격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일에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칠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아멘. 부모는 자녀들이 더 많이 더 좋은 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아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아는 것이 힘이라는 말이 있으니까요. 그러나 정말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이 지식이 없는 백성은 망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이 지식 외에 아무것도 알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분명히 알기 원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백성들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우리도 이 지식을 압시다. 첫째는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신실하다는 것은 문자적으로 믿을만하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사람이 믿을 수 있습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성을 유지하는 사람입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옳다고 세운 뜻을 비난과 박해가 있어도 실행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과 상관없이 자신의 일을 꾸준히 수행하는 사람은 믿을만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백성들을 꾸준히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사랑의 일관성을 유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십니다. 비록 백성들이 하나님을 실망시킨 적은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신실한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신실한 사람은 헛된 약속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약속한 것이나 말한 것에 대하여는 천하 없어도 지키는 사람입니다. 자기 맡은 일은 분명하고 지혜롭게 그리고 깔끔하게 처리하는 사람입니다. 주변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주변 사람도 돌아보며 도와주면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인정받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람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무엇이든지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사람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자기 의지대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와 후손들을 향해 실수 없이 축복하시는 하나님, 언약을 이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신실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복을 주시려고 찾으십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신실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신실한 백성에게는 천대까지라도 복을 주시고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대대로 내려가 영원까지 이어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이 우리에게 향합니다. 우리가 받는 사랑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받는 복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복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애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리고 자녀들이 하나님의 베푸심의 대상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어찌 그냥 지낼 수 있겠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건강한 삶을 축복은 물질과 환경을 추월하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과 생활이 당신의 의와 진리와 사랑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의 건강을 해치는 미움을 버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진리를 사랑하며 실천하도록 인도하옵소서. 그리하여 모두가 건강한 성도로 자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을 부르십니다.
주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받아 왕 같은 제사장이 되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성별된 직분에 충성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주께 복종하고 예배하듯 사람의 유익과 덕을 세우기 위해 섬기는 삶을 삶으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시길 빕니다. 사랑의 책임과 봉사의 사명의식이 우리 교회를 통해 길러지도록 우리 함께 최선을 다합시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셨으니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아 하늘 권세를 주-, 누리지 못하는 사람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하러 나아갑시다. 찬송가 육백삼십오 장 주기도송을 부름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